데이렌은 하와이 빅아일랜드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해변에서 수영하거나 사진을 찍고 편집하는 것을 좋아하는 평범한 열여덟 살 소년이었죠. 데이렌은 방학 기간 동안 할머니가 사는 오아후 섬으로 와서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는 평소에도 여러 산을 오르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하이킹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일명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라고 불리는 하이쿠 계단을 가기로 결심했죠. 이곳은 계단의 개수만 약 사천 개나 되는 곳인데요. 천구백사십 년대에 미군이 군사적 목적으로 지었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폐쇄한 곳입니다. 그 이후로는 출입 금지 구역이 되었지만 하이쿠 계단에서 하와이의 풍경을 내려다볼 수 있기 때문에 독특한 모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불법으로 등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데이렌 역시 그 모험을 결심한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페이스북에 천국의 계단으로 하이킹을 간다며 행운을 빌어달라고 글을 썼습니다. 하지만 데이렌의 친구들은 그를 걱정했습니다. 일단 하이쿠 계단을 등반하는 것이 불법이라서 적발되면 벌금형인데다가 불과 며칠 전에 태풍으로 인해 산사태가 일어나서 계단이 일부 망가졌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이죠. 또한 할머니도 걱정하며 산에 가지 말라고 했지만 데이렌은 하이킹을 시작한다는 글을 올렸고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그는 사건 당일 아침에 와이아나에에서 버스를 탑승하는 모습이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본격적으로 하이킹을 하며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사진을 보냈죠. 하지만 오전 열한 시쯤 마지막으로 사진을 한 장 보낸 후 연락이 두절되었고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데이렌의 할머니가 결국 실종신고를 했고 대대적인 수색을 시작했는데요. 드론을 띄우고 자원봉사자와 소방대원, 심지어 미 해군까지 수색에 참여했습니다. 데이렌의 아버지가 직접 헬리콥터를 타고 아들을 찾았지만 비가 많이 내려서 수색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죠. 이 실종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되면서 다섯 명의 등산객들이 하이쿠 계단 근처에서 도와달라고 누군가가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고 제보했기 때문에 수색은 일주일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심지어 몇몇 자원봉사자들은 팀을 이뤄서 하이쿠 계단을 등반해서 데이렌이 사진을 보냈던 장소까지 확인했지만 아무런 흔적을 찾을 수 없었죠. 결국 데이렌 실종 사건은 수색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색은 중단되었지만 데이렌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리며 그의 실종 소식을 알렸죠. 그러다가 어떠한 단서라도 찾을 수 있을까 싶어서 데이렌이 마지막으로 보냈던 사진 한 장을 유심히 살펴보게 되는데요. 무언가를 찾게 됩니다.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좀 더 자세히 보면 사진 속에 사람의 형태가 보이죠. 이 사진 속에서 숨어있는 남자가 보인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착시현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수사관 측에서는 이 사람에 대한 제보를 받았죠. 이 남자가 몰래 숨어있다가 데이렌을 공격했거나 실종과 어떠한 관련이 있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있었지만 현재까지도 이 사진 속 남자에 대한 어떠한 제보나 정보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수사관은 누군가가 이 산속에 숨어 있다가 데이렌을 노리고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은 낮다고 말했습니다. 하이쿠 계단은 등반하는 것이 불법이지만 많은 여행자들이 오르는 곳인데요. 데이렌이 등반하기 불과 약 열흘 전인 이월 십육일에 다섯 명의 등산객들이 이곳을 오르다가 구조된 적도 있었죠. 계단 양쪽 옆으로는 절벽이나 다름없고 가파르고 위험하기 때문에 자칫 미끄러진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도에는 한 남성이 이 계단을 오르다가 사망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데이렌 역시 실족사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죠. 게다가 데이렌이 등반하기 며칠 전에 태풍으로 인해 산사태가 일어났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유해나 옷가지, 소지품 등 어떠한 것도 현재까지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벌어졌던 하이쿠 계단은 이천십구 년도에 관광지로 대중에 개방하는 것이 논의가 되기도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결국 철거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감시를 피해서 새벽에 몰래 등반하는 등산객들이 많아서 쓰레기와 소음으로 인해 인근 주민들의 민원이 잦았고 계단을 오르다가 구조 요청을 하는 경우도 일 년에 몇 번씩 있었기 때문에 결국 철거하기로 결정이 났죠. 하지만 한 시민단체가 역사적인 장소를 철거하는 것에 대해 반대하며 소송했기 때문에 하이쿠 계단이 어떻게 될지 아직은 결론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데이렌의 실종 사건은 현재까지도 미해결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사진 속에 찍혀있던 의문의 남자가 범인인지 아니면 위험한 계단에서 추락해 실족사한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어떠한 불의의 사고를 당한 것인지 현재까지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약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진 그는 실종 당시 빨간색 배낭을 메고 흰색 긴팔 셔츠와 검은색 반바지를 입었고 쪼리를 신었습니다. 그가 만약 현재까지도 살아있다면 스물일곱 살입니다.